안녕하세요. 저는 요즘 집에 갇혀가지고 살면서 심심해가지고 집에 있는 염색제로 제가 머리 염색을 해볼게요. 이 색깔에서 어떤 색깔로 변할지 궁금하시죠? 기대해주세요. 일단 귀에 캡을 썼어요. 캡을 쓰고 요거 1제랑 2제를 섞어주래요. 제가 이게 어디 건지도 모르겠고 그냥 집에 있어가지고 제가 그냥 써보는 건데 그냥 간단해요. 이 통에 흘렀어, 어떡해. 이렇게 섞어주시면 되는데 너무 무서워. 1제랑 2제를 같이 넣어가지고 그냥 흔들어주면 된대요. 제가 염색을 평소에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오늘 집에서 진짜 너무 할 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셀프 염색을 시도합니다. 어떡해, 무서워. 일단 옷을 일부러 검은 옷을 입었어요. 장갑을 먹방하기 딱 좋은데 이걸로 이제 맛있는 닭다리 잡아가지고 뜯어먹으면 맛있겠다. 장갑을 껴주시고 머리에 도포를 하고 오겠습니다. 떨린다, 어떡해. 이거를 이제 머리에 흔들었으면은 도포를 해줘야 돼요. 오, <laughs> oh my god, oh my god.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 제대로 제가 하고 있는 게 맞나요? 제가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느낌이 이상해. 아니야, 이건 그냥 샴푸라고 생각하자. 와우, 어메이징. 어떡해. 어떡해. 제대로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약간 거품같이 하는 거라서 흐를 염려가 없어요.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겠죠, 저? 아씨, 뭔가 좀 느낌 이상한데. 괜찮아. 괜찮은데. 괜찮은데 왜 이렇게 머리카락에 자꾸 달라붙는 것 같은 느낌이지? 아씨, 냄새는 괜찮은 것 같아요. 와우. 어떻게 이마에 흘렀어. 어떻게 이마 까맣게 되는 거 아니야? Oh my god, oh my god, 이마 까맣게 되는 거 같아. 이마 까맣게 되면 어떡해. 내 이마. 아, 미쳤다, 진짜. 아씨, 이마 까맣게 됐다. 아, 괜찮아요. 어차피 집에만 있을 거라서 <laughs> 이마 까맣게 됐어. 아, 어떡해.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Oh my god. 아, oh my god. 진짜 oh my god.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어떻게 진퇴양난이다 이건. 어떡하지? 여러분, 염색은 집에서 하지 말고 <laughs> 꼭 미용실 가서 하세요. <laughs> 이제 엄마한테 죽었다 완전. 와. 그래도 나름 이렇게 막 비벼가지고 제가 완성을 했거든요. 제 엄마 거를 좀 집에 있는 거 그냥 아무거나 쓰긴 했는데 그냥 가볍게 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심심해가지고 한번 해봤어요. 제가 원래 평소에 염색을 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그냥 흑발이라 가지고 한번 그냥 해봤어요. 해봤는데 생각보다 좀 뭐라지, 골치가 아프네요. 아우, 이마 그래도 물은 조금 들어기는. <laughs> 이마 어떡해. 이마 어떡할 거야. 이마에 돌록돌록. 아, 진짜. 여기 안에는 트리트먼트도 들어있네요. 요거를 마지막으로 해주면은 고용량의 오일이 모발을 집중 손상 케어 해준다고 하니까 제가 마지막 머리 감고 이걸 해볼게요. 그리고 제가 옛날에 검은색으로 염색한 적이 있는데 한동안은 계속 검은 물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수건도 검은색, 약간 짙은 색을 써주시고 옷도 위에 상의도 흰 옷은 절대 입으면 안 돼요. 당분간은 계속 검은 옷만 입어야지 이 물이 빠지는 것을 조금 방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이미 물들어서 팍팍 지워도 안 지워져. 어떡해. 제 이마는 이제 시검둥이 이마 약간 때 묻은 사람 같이 이렇게 다녀야 돼. 괜찮아, 난 앞머리가 있으니까. 아, 씨. 어떡해. 아, 진짜 어떡해. Oh my god. 괜찮아요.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랍니다. 어때요? 보니까 아까에 비해서 굉장히 새까매진 느낌이 들지 않나요? <laughs> 되게 까맣게 변했어요. 제가 머리가 약간 짙은 갈색이거든요. 근데 이제 염색으로 덮으니까 그냥 흑발. 완전 까만색이 되었습니다.